배우 조상기가 열심히 일하던 중 아내의 카드 사용 내역을 보며 한숨을 내쉬었다. 지난 십이일 방송된 에서는 놀이터 기구를 만드는 공장에서 근무 중인 배우 조상기의 모습이 그려졌다. 조상기는 일이 안 들어와서 경제적으로 위기에 봉착했다. 면접 보고 출근하게 됐다라고 설명했다. 가장으로서 가정을 지켜야만 했다. 결혼하고 수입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삼 년을 버티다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결단을 내린 것이다. 공장 일을 하게 되면 적어도 규칙적으로 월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. 이날 조상기는 오전 업무를 마치고 몇 시간 만에 휴대전화를 확인했다. 화면을 보던 조상기는 오전에 전송된 문자 메시지를 보게 됐다. 메시지에는 아내가 십만 원, 오만 오천 원 상당의 카드값을 사용한 내역이 담겼다. 아침부터 열심히 일을 한 자와 아침부터 쇼핑을 즐긴 자의 격차가 느껴지는 순간이었다. 이를 보고 있던 출연진은 카드를 쓴 내용이 문자로 오냐고 물었고, 조상기는 제 카드를 아내에게 줬어요라고 답했다. 그러자 한 패널은 저도 저런 적 있다. 내 카드로 아내가 쓰면 속상하다라며 공감했다. 이윽고 조상기는 초코파이로 허기진 배를 달랬고 아이들을 생각해 간식을 가방에 챙기는 모습을 보였다. 한편 조상기는 열네 살 연하 부인과 결혼해 슬하에 두 아들을 두고 있다.